We speak not only from implants, we speak also about full denture, and you have a zero position for new patient. The zero position for new patient, it's the most important thing. You have a middle line, you have a smile line, and you have an occlusion plane. You can find out when you scan your patient, you have all the information here, how it's working, everything. You have some planes, and this plane we transfer later. They are the reference plane with the exactly middle line, exactly occlusion plane, exactly my smile line. We transfer to the other programs. So after we can use automatic or semi-automatic the tooth placement.
대충은 알겠는데 대충
네, 그러면 지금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제일 큰 기능은 다른 건 아니고 환자에 대해서 큰 작은 케이스가 아니고 큰 케이스를 할 때 예를 들어 임플란트나 denture나 이런 기능들을 할 때 사용되는 건데 환자에 대한 zero position, 가장 환자가 가지고 있는 이상적인 머리 위치를 촬영을 해서 그걸 기준으로 이제 smile line이나 아니면 뭐 median line 모든 정보들을 입력을 하고 그걸 이용을 해서 이제 소프트웨어를 구동하는 거라고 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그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디지털 facebow.
디지털 facebow라고 하지만 그거에 한정될 수는 없어요.
Yeah.
It seems like digital facebow.
Yeah. Finally, it's more than a digital facebow, but you can use it like a facebow because you have all the possibilities inside the software.
오케이. <laughs> Yes.
So what mean? If you can place the patient directly like a facebow in the correct position in the software with different articulators. We have 19 articulators. You can choose from 90 different articulators. And after that, you can transfer with a special plate, Joe position is the name, back to your articulator, to real life, to real world.
그러면 이 제품을 가지고 굳이 지르코산이 아니라 다른 exQCAD 프로그램도 이용할 수 있는지.
아니요, 그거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자면 우선 저희가 이게 디지털 facebow라고 하지만 디지털 facebow에 한정된 게 아니고 모든 데이터들은 허용을 해서 이 안에 다 집어넣을 수 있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이거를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아까 아, 네. 지금 아날로그, 지금 저희가 임상적으로 활용하는 부분하고 이 디지털하고 정확하게 완벽하게 왔다 갔다 호환이 가능하다는 점이 가장 중요한 안점이에요.
네, 그래서 만약에 뭐 3Shape 데이터를 가지고 있거나 하면 그게 이제 파일 형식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하지만 파일 형식을 불러와서 얼마든지 이 안에서 사용 가능하세요.
아니. 이 그걸 가지고 일반 exocad하고 접목시킬 수 있냐 이거예요.
네. 아, 그거는 이제 그쪽 exocad 쪽으로 한번 여쭤보셔야 되는데 저희가 가지고 있는 그 데이터들이 만약에 데이터에 대한 확장자들이 이쪽에서 수용이 가능하다면 수용 가능하고요. 만약 그게 아니라면 이제 좀 어렵겠지만 근데 뭐 저희가 저장되는 파일 경로나 이런 건 STL 파일로 저장되기 때문에 거의 웬만한 STL 파일은 다들 이제 저장이 되기 쉬울 거예요.
아, 그러면 가능하겠네. 아, 오케이.
근데 Face Hunter 같은 경우에는 저장되는 경로가 OBJ 확장자를 사용.
OBJ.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요번에 시카고 전시회에서 가보니까 3Shape에서 좀 획기적으로 전향을 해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 exocad에서 사용하고 있는 그리고 이 메디트에서 하고 있는 이 광학 방식으로 좀 바꾼 것 같은데 혹시 거기에 대한 대책은 어떻게 뭐 구상되어 있는지 궁금합니다.
대책보다는 저희도 지금 개발하고 있는 부분이 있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국내 유저들이랑 소프트웨어 쪽으로 피드백이 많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단순히 하드웨어적인 부분보다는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에서도 충분히 저희가 유리한 점이 많다고 보고 하드웨어적인 스펙에서는 경쟁자가 생긴다는 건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좀 더 약간의 저가형 제품을 뭐 양산할 그런 계획이 있는지 없는지 혹시?
네, 기존에 지금 저희가 가지고 있는 라인업이 라이트, 그다음에 블루, 하이브리드가 있다면 조금 더 라인업을 재편해가지고 교정용 모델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위해 특화시키는 부분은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고 아마 IDS가 지나고 나면 뭔가가 나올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요번 IDS에 뭔가 하나 뭐 발표하는 게 있습니까?
네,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상당히 기대됩니다. 아, 다음 기대하겠습니다.
제일 판매가 많이 되고 있는 제품은 여기 보시는 매직드로 하이브리드 세라믹 소재고요. 주로 기공사에서 이제 inlay 보철물을 제작할 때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Inlay를 하나 제작할 때 밀링은 한 20분, 적합 보는데 한 5분. 그리고 실제로 이제 원판 한 개에다 50개 정도 밀링이 되기 때문에 단가적으로도 메리트가 있습니다. Inlay 한 개 제작할 때 보통 한 4,000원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투명도도 워낙 좋기 때문에 치과에서도 많이 선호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게 바로 지금 그 우리가 프레스하는 리튬 silicate하고 뭐 이게 비교한다면은 뭐 어떤 장점이 있나요?
네. 아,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보시면 투명도는 그 세라믹하고 비슷합니다. 80%가 세라믹이기 때문에 투명도에는 별 차이가 없지만 세팅했을 때, 구강에 세팅했을 때 cementation 효과는 훨씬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cementation이 요즘 보통 레진 cementation을 많이 사용하는데 여기 소재에 20%가 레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같은 성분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cementation 합착력의 결과는 훨씬 좋아서 구강에서 탈락이나 깨지는 현상은 확실히 현저히 줄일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이 소식을 접하고 있는 게 우리 벨콤에서도 그 뭐 리튬 silicate 쪽으로 개발한 게 있다던데 그거는 뭐 소개를 잠깐 부탁드립니다.
네. 아, 예. 예. 짧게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도 이제 그 e.max ingot와 비슷하게 리튬 desiccator가 출시가 되었는데요.
음,
강도는 타사에 비해서 한 20메가파스칼 정도 높고, 그래서 경도도 한 조금 더 높습니다.
음, 음,
그래서 구강에서 이제 깨지거나 이런 상은 더 줄었다 보시면 되고, 심미성은 확실히 좋다 보시면 됩니다.
음, 음.
그리고 작업 과정이나 이런 부분들도 기존의 타사 거 사용하시는 거랑 비슷하게 하시면 됩니다.
음, 음. shade는 뭐 어떤 종류 라인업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라인업은 기존 타사랑 비슷하게 HT, LT, MO, HO 이렇게 다 나오고, shade도 A 계열은 A1, A2, A3, 그다음 B 계열까지 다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음, 음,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상당히 기대가 되는 제품 같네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강도는 한 어느 정도 나옵니까?
지금 현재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e.max 제품이라든가 타 제품과 강도는 거의 굴곡 강도가 비슷했고요.
음, 음,
성능 테스트상 아주 미세하게 저희가 더 높게 나왔습니다.
음, 음. 그러면 종류 라인업은 지금 여기 보이는 대로 색깔 다 나오는 거고요.
예예. 라인업은 이제 A1서부터 A4까지, 뭐 B1서부터 B4까지.
어, 음, 음, 음. 보통 이거는 그러면은 한 언제쯤 출시 예정인지 확실히.
저희가 이 출시 일정은 제가 아직 정확히 통보도 못 받았는데요. 한 3, 4월 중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 예. 아, 그러면 이게 좀 사용하는 방법은 기존의 리튬 silicate하고 사용 방법은 똑같고요.
예, 동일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Dental 2804에서도 조만간에 우리
아시다시피 디지털 모델을 형성하는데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3D 프린팅을 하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서 밀링을 하는 방법이 있는데, 아시다시피 3D 프린팅은 좋긴 하나 첫째 그 장비 가격이 만만치를 않습니다.
음,
그래서 원래 가지고 있던 밀링 장비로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저희들이 연구하다가 저희 회사에 맞게끔 디지털을 발전시켰습니다.
네, 음,
다시 말해서 3D 프린팅보다는 밀링으로 하시는데, 정확도를 위해서 밀링을 하시는데, 밀링하는 또 재료를 저희 석고로서 하셔라.
아, 예, 음,
그러면 여태까지 나와 있던 PMMA나 RP나 어떤 폴리우레탄보다도 정확도가 더 높고 무엇보다도 가격이 저렴합니다.
예,
예, 그러니 언제든지 쉽게 모델을 형성을 할 수가 있죠. 이걸 하기 위해서는 또 필요한 것이 교합기입니다. 교합기를 이번에 저희가 개발을 했고요.
음,
개발을 했고, 또 그리고서 이 석고 원판을 개발했고, 석고를 깎기 위해서는 또 특별한 template이 필요합니다.
음,
CAD template이 필요한데, CAM template을 저희가 새로 개발을 하나 했습니다. GMS 2.0이라고 개발했는데, 여러분들이 쓰고 계시는 그 CAM 장비와 CAM 프로그램에 집어넣고 써보시다가 잘 어려우면 해보시고 잘 안 되면 저희 것을 구입해서 쓰시면 되는 겁니다.
음, 음. 아, 그러면 지금 이거 습식으로 깎는가요? 아니면 건식으로 깎는가요?
섭식으로 깎으면요. 지금 이건 건식으로 깎은 것인데요.
예.
섭식으로 깎으면 이거보다 더 아름답게 나옵니다. 매끈하게 나와요.
아, 예.
예, 굉장히 아주 매혹적으로 나오더군요. 예.
근데 보통 이렇게 만약 지금 요 정도 사이즈 같으면 시간은 한 어느 정도 걸리나요?
시간이 저희가 3D 프린팅과 비교를 한번 잠시 해드릴게요.
예. 예.
하나를 깎는 데는 굉장히 시간이 짧게 걸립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예. 예.
그리고 여러 개 내지는 큰 것을 깎는 데는 비슷하게 걸려요.
음, 음.
해보니까. 왜 그러냐? 3D 프린팅 같은 경우는 다 만들어 가지고 나중에 광중합기에 넣어야만 돼요.
그렇죠. 나중에 후 또 중합이 또 필요하죠.
예, 맞습니다.
예, 예.
후중합하는 그 시간을 합치니까 저희들 깎는 시간하고 거의 비슷하게 나오더라고요.
음, 음,
예, 그러고 해서 저희가 시간적으로든 재료적으로든 경제적으로든 저희가 가능성이 있다 생각하고 개발을 한 거죠.
음. 그러면 이게 T를 한, 이 정도, 이런 정도 좀 가볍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이게 보통 가격은 한 T 가격 사면은,
가격은 저희가 20T, 25T, 30T를 생산하는데 소비자 가격으로 7,000원, 8,000원, 9,000원 그 정도밖에 하지 않으니까요.
예. 음, 예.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가 있죠.
음, 아, 예.
일반 기공소에서. 그렇습니다.
이것도 한번 사다 써봐야 되겠네요. <laughs> 자, 그리고 여기에 지금 핀 작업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예, 이 핀 작업은 뭐 간단한 설명으로 하자면은 뭐 어떤 식의 핀 작업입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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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에 CAM에서 이렇게 캐드에서 다 이렇게 뒤에 홀을 형성을 해줍니다.
음, 음. 아, 뒤에 홀까지? 아, 예,
형성을 해줍니다. 그 형성한 가운데서 보시다시피 핀을 꽂습니다.
예.
이렇게 슈퍼 글루로 꽂고요.
아, 예, 예, 예.
그리고선 그냥 꽂아서 그냥 쓰시는 거예요.
음,
그리고서는 빌드업을 하시고 컨택을 맞추시고 혹은 마진을 보시든지 하실 수 있는 거죠.
예, 예. 음, 그러면 이거는 뭐 일회용인가요?
모든 작업을 다 하실 수 있는.
아니면은 뭐,
일회용으로 저희가 개발을 했는데 보시다시피 치과에서 다시 돌려주면은 언제든지 재사용이 가능하죠.
예. 음, 예.
네.
뭐, 이 편측도 있나요? 아니면 전부 다 풀인가요? 아, 편측, 예.
편척도 이렇게 있습니다.
아, 예.
편척도 이렇게 있습니다.
음, 이거 괜찮네.
네.
어. 선생님, 뭐, 그러면 이게, 뭐, 모델 빌더만 있으면은 충분히 요거만 구입한다면 사용할 수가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모델 빌더나 혹은 모델 크리에이터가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사용 가능하죠.
아, 예. 음, 예.
네.
알겠습니다. 아, 멋진 제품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laughs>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종류 설명 좀 해주실래요?
Glaze 종류는 하나고요.
예.
이거 이제 서코 glaze라 그래가지고 저희 이번에 카탈로그를 새로 찍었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거 stain이고 요거 glaze 해서 12g짜리하고 20g짜리 용량 두 가지가 있고요.
예. 예. 음. 음.
이 glaze 같은 경우에는 liquid랑 그냥 섞어서 쓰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 liquid랑 섞어서 쓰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 liquid랑 같이 섞어서 이렇게 페이스트 만들어서 그냥 사용하시면 되세요.
음.
그래서 full zirconia의 전용으로 나오긴 했는데 full zirconia에 사용하셔도 괜찮고 e.max에 사용하셔도 괜찮고 PFM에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음. 예. 음. 그러면 지금 완전 뭐 all one이네?
네, 올인원 제품.
어.
실제는 full zirconia 전용으로 나온 제품이에요.
오케이. 그러면 이 소성 온도는 최하 몇 도까지?
기본 저희가 소송 recommendation 하는 건 800도고요.
예.
800도인데 실제로 이제 사용해 보신 분들의 피드백에 의하면 680도 정도까지 하셔도 괜찮다고 해요.
오케이, 오케이. 안 그래도 그동안에 양이 많아가 나는 쓰고 있었는데.
양도 많고요. 가성비도 좋은 제품입니다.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많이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많이 잘릴 거니까. 예, 예, 부담 없이 얘기하면.
네. 네.
자, 이제 지금 3D 프린트 시대라 곧 도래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미 도래됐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오늘 우리 여기에 이 3D 프린트에 대해서 뭐 간략하게 뭐 기능이라든지 이런 걸 설명 잠깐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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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우선적으로 지금 시중에 많은 이제 3D 프린터가 나와 있지만 우선적으로 저희 제품 이제 제니스 모델을 소개시켜 드리면은 일단 타입 출력 방식은 이제 SLA 타입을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 저희가 SLA 타입을 선택한 이유는 정밀도라는 부분에 대해서 치과 쪽에서 그 진단이나 뭐 진료에 사용하시기에는 가장 좋은 정밀도를 나타낸다는 부분들을 이제 앞서 확인을 해보니까 SLA 방식이라는 부분들 때문에 제가 SLA 방식을 선택을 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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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현재 활용하는 방법으로는 이제 투명 교정용 진단 모델을 뽑아서 이제 <clears throat> 활용하고 계시고, 저희가 현재 저희가 자체적으로 가이드 사업을 하고 있는 부분에서 그 자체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판매하고 있는 제니스 제품으로 보시는 이제 치과 가이드를 직접 저희가 출력을 해서 저희 제품 출력해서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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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그리고 향후 저희 쪽에서 지금 개발하고 있는 부분들이 지금 temporary 소재에 대해서 저희가 국내 식약처 2등급 이상 이제 인증을 지금 진행 중이고, 올해 여름 전후로 해서 인증이 완료될 예정입니다.
음, 음. 그러면은 보통 한 높이로 따지면은 물론 이제 이렇게 퀄리티마다 다르겠지만은 보통 한 1cm 기준으로 시간은 한 어느 정도 걸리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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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cm 기준으로 보통 모델 1cm 정도면은 이제 보통 이제 교정용 모델 높이 정도라고 본다고 할 수 있대, 이 정도면 1시간 전후 정도 됩니다.
음, 그리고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거는 가격인데 실제 이게 이제 국내 제품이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다면은 가격대는 뭐 확실히 지금 출시된 게 있나요?
가격에는 3D 프린터 단품 가격으로 이제 2,200만 원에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고, 레진하고 묶어서 프로모션도 진행을 하고 있고, 각종 이제 다 저희가 판매 판매하고 있는 모델 스캐너나 밀링이랑 묶어서 같이 이제 프로모션해서 case by 기공소의 현황에 맞게끔 프로모션을 짜드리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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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지금 저기 나오는 소재들도 지금 다 국내 제품들인가요?
네, 맞습니다. 지금 자체적으로 전부 다 제가 국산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고, 가장 이제 3D 프린터 한 그 외산 장비에 비교해서 가장 큰 장점이라는 부분이 소재의 가격인데, 아무리 좋은 장비라도 앞으로 향후에 유지관리 AS 부분들 그 사용하는 소재에 대한 비용적인 부분이 많이 증가하게 되면 사용 부담을 느낄 수 있는데, 저희는 소재부터 장비까지 직접 국내에서 제조 생산을 하고 있고 납품을 하고 있고 AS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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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부분에 대해서 향후에 구매 이후에 2차, 3차원적인 AS 유지관리가 훨씬 더 좋게 좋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이게 프린터 같은 경우에 지금 뭐 이 단 한 종류인가요? 아니면은 이 레벨 뭐 라인들이 좀 있나요?
지금 현재 라인은 한 가지로 지금 가져가고 있고요.
음,
추후에 지금 저희가 개발 중인 제품이 좀 더 지금보다 대면적으로 출력을 할 수 있는 그런 3D 프린터와 그리고 왁스 전용 그리고 모델 전용 이걸 파트별로 나눠서 좀 더 특성화시켜서 작업을 하실 수 있게끔 장비를 세분화시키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알겠습니다. 많은 기대. 지금 핫 이슈죠. 예. 이거 어떻게 보면 예스바이오에서 출시된 우리 메탈 sawing, 이 모델 sawing기입니다.
예,
그래서 이 sawing기 설명에 대해서 뭐 잠깐 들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 sawing기는 이 안전을 좀 많이 고려를 한 거거든요.
예. 예.
이 발판하고 이 플레이트판 같이 밟았을 때만, 이 발판 어디 있죠?
아.
여기 있습니다. 네. 이 발판 밑에랑 이 플레이트판 같이 밟았을 때만 요렇게 예, 모터가 돌고 이 날이 움직이거든요.
예. 예.
요거 하나라도 놓으면 발판 아무리 밟아도 이게 움직이질 않아요. 이 안전대도 이렇게 있고요.
예.
네. 그래서 요거로 한번 sawing하는 거를 잠깐 보여드리면, 여기 레이저 빔이 이렇게 나가요.
예. 음.
그래서 만약에 여기를 요렇게 날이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는 거죠.
예.
네. 그리고 요게 이제 스마트 베이스 시스템에서 예스바이오에서 이게 야심차게 예, 개발을 한 겁니다.
아. 예. 아.
예.
일단 이거 소비자 가격은 한 어느 정도 됩니까?
원래 이게 150만 원인데요.
예.
요번에는 이제 요번 행사에 100만 원까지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저희가 이제 스마트 베이스 50박스 사시면 저희가 이게 서비스로 이거 그냥 무상으로 드리기도 합니다, 지금.
예. 예. 아하.
예.
그래요.
예.
야, 근데 우리 dental 그러니까.
남는 것도 없는데, 예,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있어요.
<laughs>
요번 행사 때 이런 기회 한번 행운을 잡으셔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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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정말 hot item인 것 같습니다.
예, 이거 사실은 이거 스마트 베이스는 거의 백스윙을 좀 많이 하거든요.
예. 예.
이 백스윙을 하는데 너무 힘들어요.
예.
근데 요런 제품 하나 스윙기가 있으면 뭐 굉장히 이제 양이 많더라도 수월하게 할 수 있죠.
그리고 지금 이제 전에 예전 다른 기계들을 보면은 실제 이제 그 가장 소모가 많이 되는 건 요 톱날이었습니다.
예.
그죠?
예, 예.
예, 톱날에 요 뭐 소모되는 시기나 아니면은 뭐 쉽게 구할 수 있는 건 아니면
여기서 충분히 주문을 하시면 톱날은 언제든지 주문이 가능하고요.
예. 예.
이거는 사실은 저희가 이 한계치까지 가본 적도 없어요.
아, <laughs> 그렇죠.
예, 지금 만 케이스를 지금 가는데도 지금 아직도 지금 창창하게 쓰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좋은 제품으로 나왔어요, 정말.
예. 안 그래도 사이즈도 컴팩트하고, 예, 예.
견고하고, 예, 장소도 많이 차지하지를 않고요.
예.
예, 이거 많이 홍보해 주십시오.
<laughs>
<laughs> 정말.